공업 입지론은 기업의 입지는 수송비, 인건비, 집적이익을 모두 결정한 후 최소비용의 위치를 선택하며 베버의 최소비용 이론의 특징은 수송비가 많은 곳에 입지하고 무거운 쪽에 입지하는 게 특징입니다. 첫째, 수송비가 최소되는 곳에 입지. 둘째, 수송비는 원료와 제품의 무게와 수송거리로 결정하며, 셋째, 산업 입지에 영향을 주는 요소, 즉 수송비와 노동비가 감소하면 집적 이익은 올라가는, 즉 비용이 최소인 곳이 되며, 여기서 수송비는 운송비나 교통비를 말하고 노동비는 인건비나 임금을 말하며 집적 이익은 집적력을 말합니다. 원료 지수는 제품 중량분의 국지원료 중량이며 1보다 크면 원료 지향형이라고 1과 같거나 작으면 시장 지향형이라 합니다. 원료 지향형은 원료 지수가 1보다 클 때이며 국지 원료를 사용하고 중량 감소 산업, 즉 원재료가 무거운 것들, 시멘트 공장이나 제련공업 등이 해당되며 부패하기 쉬운 원료나 물품을 생산하는 산업, 즉 통조림 공업이나 냉동공업 등이 해당됩니다. 펜치의 원료를 많이 사용하는 공장이며 원료 수송비가 제품 수송비보다 많은 산업이 해당됩니다. 시장 지향형은 보편 원료를 사용하고 노동 지향적인 섬유, 신발 등의 산업이며 중량 증가 산업, 즉 청량음료나 맥주 등이 해당되며 보편 원료를 많이 사용하는 공장이며 제품 수송비가 원료 수송비보다 많은 산업이 해당됩니다. 집적 지향형은 수송비 비중이 적고 기술 연관성이 높은 산업에 해당되며 기계공업, 자동차공업, 석유화학, 제철 등이 해당됩니다. 공간 균배의 원리는 경쟁 관계에 있는 점포 사이에 경쟁이 나타나면 장기적으로 공간을 균등하게 배분하는 원리로서 시장이 좁고 수요의 교통비 탄력성이 작은 경우에는 집심적 입지하며 시장이 넓고 수요의 교통비 탄력성이 큰 경우에는 분산 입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점포의 분류는 집심성은 중심지에 위치하고 백화점이나 고급 음식점 등이며 비탄력적입니다. 집재성은 동일 업종이 한 곳에 밀집해 있는, 즉 선매품 등 구입 빈도가 낮을수록 상권 규모가 크다는 것이 특징이며 산재성은 분산 입지하며 즉 이발소, 세탁소 등 수요의 교통비 탄력성이 크므로 동네에 입지하며 국부적 집중성은 부도심의 농기구점 등이 해당됩니다.
상점의 종류로 편의품점은 일상의 생활 필수품을 판매하는 상점이며 주로 저차원 중심지에 위치하고 주 고객은 주부이며 늘 통행하는 길목에 상점이 위치하는 주로 산재성 점포이며 상권은 도보로 1km가 넘지 않는 거리에 위치하는 게 특징입니다. 선매품점은 주로 중차원 또는 고차원 중심지에 위치하며 집심성, 집제성 점포에 해당하고 접근성이 좋아야 하며 가구나 부인용 의상, 보석류 등이 해당됩니다. 전문품점은 고차원 중심지에 입지하며 집심성 점포에 해당하고 구매 빈도는 낮으나 수익률은 높은 고급 양복이나 고급 시계, 고급 카메라, 고급 자동차 등이 해당됩니다. 매장용 부동산의 부지 선정 단계는 부지도 근대 부지로 암기하시고 기존 부지의 분석, 도시 분석, 근린 분석, 대상 근린 지역의 선정, 대상 부지 선정의 단계를 거칩니다.